앙금이 도라르방 만났잖아. 앙금이랑 자유 느꼈잖아. 길에서 제대로 식사했잖아. 앙금이 날았잖아. 뽀뽀 제대로 했잖아.
민주야.
앙금이 쭉쭉쭉 쭉쭉쭉 아빠랑 오늘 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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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 거예요. 그치 앙금이? 음. 오늘 아빠랑 어디 가기로 했어? 아빠랑 어야 가기로 했잖아 오늘 앙금이. 앙금이 오늘 비행기 탄다고 했잖아, 그치? 그래서 우리 요것도 연습했잖아, 요것도. 그치 앙금이? 그래서 저도 얼렁 준비 한번 해보고 나가볼 거예요. 일단 한번 씻어볼게요. 앙금찡 준비되셨나요? 어떻게 좌석은 편하신가요? 그래서 일단은 청주공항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출발! 앙금, 너 잘할 수 있지? 앙금이 우리 연습했잖아, 그치? 자지마. 지금 자면 안 돼. 앙금이 지금 자지 마세요. 자면 안 돼. 기내용 케이스를 이번에 몰디스에 샀는데 앙금이 진짜 편한가 봐. 어머, 얘 코 골면서 자고 있어. 어떡하면 좋아. 어, 어디 가냐고요? 제주 가요. 일단 제주를 첫 번째로 한번 비행을 한번 맞춰보고 앙금이가 얼마나 잘하는지 못하는지 한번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당일치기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해봐야 알지. 어떻게 알겠어. 맞잖아요? 저희는 도착해가지고 지금 청주공항에 가고 있는데 지금 안개 보이죠? 청주공항 안 보이죠? 왜 이러는 거지? 오늘 안개가 그래도 흐린 뒤 맑음. 가자! 비행기가 지연이 됐어요. 다행히도 지연이 돼가지고 조금 더 산책도 시키고 저도 커피 마시고 그러고 입장하려고 합니다. 앙금아, 너 비행기 잘 탈 수 있어? 앙금, 이거 봐봐. 네 거야. 아빠랑 티켓 타는 거야. 아, 앙금이. 제가 이번에 몰리스에서 요거 샀거든요. 진짜 미친 거 보여줄까? 샤라라. 베란다 확장형 같은 느낌 알죠? 뭔 말인지 알죠? 그리고 가격도 너무 착해요. 이거 칠만 얼마였던 것 같아요. 그럼 이렇게 쭉 피는 거야. 너무 넓잖아. 그리고 이거 케이지 밑에가 진짜 딱딱해요. 앙금이가 두 다리가 쓸리고를 했는데 저 그걸 가장 중심으로 했거든요. 너무 좋잖아. 앙금이도 너무 좋아하는 것 같아. 그치 앙금이? 앙금이는 지금 지연이 돼가지고 기운이 없음. <laughs> 앙금 천천히 먹어. 아이고 지겨워. 다 먹었어 그거를. 아니 청주공항에서 우리 주주님들 너무 많이 만났어요. 앙금이도 너무 많이 알아주시고 또 뭐 이거까지 줬어요. 미치겠어. 초콜릿하고 뭐 머핀하고 이거 주신 분 나 살 빼지 말라는 거야. 진짜 유명 인사야 한앙금. 덕분에 이거 먹는다 아빠. 음. 이젠 우리는 비행기를 타러 가야 돼요. 이제 비행기 타요.
예방접종만 하러
앙금 잘할 수 있지? 어머 벌써 잘 준비하고 있어. 앙금 어떡하면 좋아.
속보입니다. 저희 앙금이는 지금 Hello 제주 국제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정말 다행히도 앙금이가 비행기를 타자마자 너무 잘 자는 거야. 대신에 조금 더우니까 살짝 얘가 한 번씩 하길래 부채질 좀 해줬더니 또 자고 코를 들렁거려가지고 너무 창피했잖아. 같이 타신 분들이 어머 개가 있었어? 너무 조용하니까 앙금이 너무 기특해. 이제 앙금이하고 비행기 타고 해외여행 갈 수 있을 것 같아. 진짜 느낌 왔어. 앙금아, 앙금아, 사진 한 번만 찍자. 아유, 왜 이렇게 하는 거야. 앙금이 앉아주세요. 간식, 간식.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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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저희는 지금 렌트카를 기다리고 있는데요. 어떻게 제주도 온 소감이 어떠세요? 아유, 졸려요. 첫 번째는 지금 밥을 먹어야겠죠? 이번 여행은 애견 동반을 가는데 웬만하면은 애견 동반 되지만 케이지 안에서 같이 먹을 수 있는 그런 곳을 찾아서 먹어보려고 하겠습니다.
그쪽은 이제 아빠만 믿고 따라와.
제가 제주도 오면 꼭 먹는 게 있어요. 이거는 먹고 시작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열두 시 십칠 분. 배가 너무 고프잖아. 근데 여기는 웨이팅이 진짜 미친 듯이 있는 곳이라 포장해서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아시죠? 우진해장국. 나 진짜 우진해장국을 너무 사랑하잖아. 아무튼 가보겠습니다. 육개장 하나랑 빈대떡 하나 포장했어요. 웨이팅이 여기는 미쳤어. 빈대떡과 해장국 포장 완료. 여기서 앙금이랑 같이 먹으려고요.
맛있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앙금.
고사리 육개장은 앙금! 앙금!
이 고사리 육개장은 말이 필요 없고요. 이 빈대떡도 말이 필요 없습니다. 너무 맛있잖아요.
음. 아빠는 이것만 먹으면 아무것도 안 먹어. 너무 맛있어.
주주님들, 저희는 밥을 다 먹고 이제는 금능해수욕장 가려고요. 그래가지고 앙금이하고 한번 거기 동네 한 바퀴 돌면서 바다 한 바퀴 돌면서 아빠가 제주도 오면 요런 데서 논다면서 체험도 한번 해줄 겸 메가 커피가 있네요. 커피 한 잔을 마시면서 한번 생각해보자고요.
메가리카노 소니 나 샀어. 고객님 도착했습니다. 회원님. 여기는 금능해수욕장. 와, 물 색깔 보이죠? 어쩜 이래? 근데 지금 제주도는 날씨가 이래도 하나도 안 추워요. 그치 앙금이? 앙금이 너 바닷물 들어갈 거야?
너 바닷물 들어갈 거야? 너 저 물인지 몰랐지? 너무 맑아가지고. 앙금이가 진짜 바다를 너무 좋아하네요. 완도 명사십리 이후에는 정말 오랜만에 앙금이하고 바다에 온 것 같은데 앙금이 너무 좋아한다.
떠나요 둘이서 모든 걸 훌훌 날리고 제주도 푸른 밤 그 별 아래.
앙금이랑 아빠랑 요께 해수욕장 왔다. 어머 앙금아, 여기서 사진 한번 찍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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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지금 제주의 날씨는 비가 와요. 비 오면 좀 어때요? 비 오는 제주 저 너무 좋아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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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저희는 여기 엔트러사이트? 사이크? 아무튼 여기 왔습니다. 일로 와봐. 아빠 와봐. 아빠 와봐. 아빠 와봐. 아빠 발 좀 보게.
김만복에 왔습니다. 낭만으로 ocean view와 함께 앙금이와 함께 같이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비와도 괜찮습니다. 안 죽어요.
이거를 어떻게 먹냐면은 오징어 초무침 이렇게 해가지고, 아 맛있겠다. 음, 진짜 사실 별거 없는데. 음, 음. 맛있다. 너무 저만 먹은 것 같아가지고 앙금이 것도 사라고, 사려고 지나가다가 들렸어요. 아유, 눈 빠져, 눈 빠져, 눈 빠져, 눈 빠져. 천천히 먹어, 앙금아. 엥? 또 안 먹은 척한다.
오, 재밌게 놀았다. 앙금아, 우리 너무 재밌게 놀았다, 그치? 원래 저희 여섯 시 비행기였거든요. 근데 비도 오고 안개가 이 제주 전체를 감싸고 있네요. 그래가지고 지연이 된 거예요. 두 시간 사십오 분 지연이 돼가지고 렌트카도 두 시간 delay를 시켰어요. 그래서 일곱 시까지 반납인데 밥은 그래도 먹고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갈치조림을 먹을까 흑돼지를 먹을까 하다가 제가 맨날 고등어는 먹잖아요. 그래가지고 아 그래 민주야, 흑돼지 먹자. 제주도 왔는데 흑돼지는 먹어야 되지 않겠어? 라고 해가지고 공항 근처에 애견 동반되는 곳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왜 자꾸 제가 밖에서 먹냐면은 애견 동반이라고 해도 이 케이지를 다 닫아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렇게까지 먹어야 될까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검색해보니까 거기는 또 자유롭게 먹어도 된다고 하니까 가서 한번 먹어보려고 합니다. 아니 근데 앙금이가 비행기를 확실하게 잘 타는 것 같아. 아니 사실 불안했거든. 근데 앙금이가 앉는 걸 되게 싫어하거든요. 웬걸 너무 잘해. 앙금이 미쳤어. 앙금이는 진짜 똑똑해. 얘는 확실히 영재야. 앉아밖에는 못하지만은 진짜 얘 영재야. 진짜 이 나이에서 주는 노련미.
돈독한 흑돼지 김치찌개. 이건 흑돼지가 아니에요?
어, 네. 메뉴판에 흑돼지라고 붙어있는 것만 흑돼지.
아, 근데 이건 흑돼지잖아요.
네, 맞아요.
앙금아, 이제 아빠도 먹게 너 가만히 있어야 돼. 귀여워. 여기에 네가 먹을 게 일도 없어, 앙금아. 먹어도 되는 거예요?
익은 거 여기 올려드릴게요.
아, 나 맛있네. 음, 삼겹살. 아, 너무 불러. 고생했어. 고생했어, 앙금이. 다음에 또 올 거야? 또 올 거야? 아빠가 여기다 갈 때는 여기다 아빠 옷 깔아줄게.
비행기 뜰 수 있을까? 어쩜 그렇게 얌전하게 있어, 앙금이?
저희는 수속을 마치고 앙금이 산책 좀.
근데 비가 예사롭지 않게 오죠?
절차에 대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앙금이는 이제 비행기에서 완전 푹 올 예정. 주주님들, 저희 드디어 도착했어요. 앙금이 도착하자마자 물 주고 있습니다.
내 새끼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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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아이고, 눈 빠져.
님 다 드셨나요? 다음 비행은 대만입니다. 저랑 같이 가시겠나요?